안녕하세요, 패션유튜버 식스타일입니다. 뭐 평소와 다르게 좀 단조롭게 한번 시작을 해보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가을 겨울이 시작되다 보니까 다양한 그런 추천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본격적으로 좀 그런 컨텐츠를 진행하기 전에 패션 채널을 운영하면서 또 십이 년차 직장인 아니겠습니까? 과연 그런 친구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 어떤 건지, 그리고 어떤 것 좀 들고 다니는지 가볍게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고 싶어서 준비한 컨텐츠 식스타일 What's my bag? 제가 가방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양한 가방 컨텐츠를 진행을 해왔습니다. 어, 그 중에서도 가장 또 손이 자주 가는 그런 가방이 있는데요. 바로 세터의 레더 토트백입니다. 우선 적당한 광택감이 있는 게 참 매력적인 가방이고요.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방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보부상처럼 이것저것 다 들어가는 게 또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엄청 저렴한 가격대 가방은 아니었지만 어, 가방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되게 매력적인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코디를 할 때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 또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어, 스타일링 측면에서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. 물론 토트백인 만큼 수납이 어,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애프터프레이에서 주는 키링인데요. 제가 행사 때 방문을 했다가 이렇게 받아왔는데 어, 바지에도 제가 착용을 하기도 하지만 또 블랙에 또 블루랑 같이 또 깃들여지니까 매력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가방끈이 들어있다 보니까 코디할 때 크로스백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한테 최선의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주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많이 들고 다니는 게 zv-1 카메라입니다. 뭐 메인은 알파 육천육백을 쓰고 있는데 그걸 매번 들고 다닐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가볍게 찍고 싶을 때 요거 좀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우선 요거는 제가 중고로 당근으로 구매를 했거든요. 지금 거의 한 삼 년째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걸로 만들어진 컨텐츠가 최근에 소개한 애프터프레이 컨텐츠도 있고요. 평소에 좀 도입에 쓰는 그런 영상들을 다 요걸로 찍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그만큼 저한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카메라이고요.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카메라가 많기도 하고 요거의 단점도 명확하긴 하지만 회사를 다니면서 틈틈이 찍기에는 휴대폰 다음으로 제일 매력적인 카메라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툭툭 넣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바로 삼각대입니다. 아무래도 제가 인스타그램에 다양한 데일리룩을 올리다 보니까 무조건 삼각대는 필수잖아요. 근데 요거는 테무에서 구입을 했고요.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엄청 커집니다. 요 밑에 버튼이 있는데요. 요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살짝 벌려지거든요. 이렇게 벌려지고 쭉쭉쭉 올릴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엄청 커요. 다양한 구도로 좀 찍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맥세이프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툭 이렇게 붙여서 어, 카메라를 좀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. 사진 찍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거 카메라 세팅해주고 하는 것도 다 일이거든요. 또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가 않거든요. 기존에 들고 다니는 삼각대보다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다음으로는 아이패드랑 매직 키보드입니다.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이걸 구매했으니까 중고로 한 오 년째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좀 아이디어가 생기거나 또 카페 같은 데 가서 좀 대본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키보드도 같이 부착을 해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. 물론 매직 키보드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마감은 장점이지만 진짜 무겁긴 합니다. 진짜 무겁고 좀 뽕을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다른 대체품이 있으면 좀 그걸 들고 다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요거는 보조 배터리입니다. 뭐 테무에서 구입을 한 거고요. 요것도 당연히 맥세이프입니다. 충전 잘 들어오죠. 또 어느 정도 자력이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. 이게 만 암페어이기 때문에 한 번 반 정도는 충전할 수 있어서 출장 다니거나 급하게 쓸 때 항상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저도 배터리가 없으면 좀 불안한 그런 유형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꽤 괜찮은 가격대로 좀 잘 구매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지갑은 보테가 베네타의 카드 지갑입니다. 우선 카드는 총 여섯 개 정도 들어가는 지갑이고요. 요거는 이제 와이프가 생일 선물 때 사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사 년, 오 년 이렇게 잘 들고 다니고 있고요. 아무래도 저는 현금을 아예 안 들고 다니기 때문에 요 카드 지갑 하나로도 충분하더라고요. 또 크게 유행 타지 않는 디자인이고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뭐 좀 식상하지도 않고 꾸준히 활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지갑이 찢어지지 않는 이상은 꾸준히 들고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제 또래쯤 되면 포터의 탱커 토트백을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일본 가면 더 싸게 구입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가방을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주고 사야 되나 저 이런 <laughs> 개인적인 생각도 있고요. 뭐 실용적인 측면에서나 이제 마감은 너무 좋겠지만 저는 가방도 적절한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소재가 주는 그런 느낌의 무드의 가방을 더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. 예전에는 뭐 상하의 아우터 이런 걸로 포인트를 줬다면 이제는 잡화로도 디테일한 포인트를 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어, 그런 측면에서 가장 쉬운 아이템이 저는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고 좀 다양하게 어, 포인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다음 시간부터는 좀 저도 이제 가을 겨울에 좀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얘기를 해보고 코디 컨텐츠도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패션 유튜버 식스였습니다. 바이!